오늘은 우리 석천의 가정과 교회 공동체를 우리가 지금 말하고 있는 하늘가족공동체로 세우는 것을 살리는 것으로 표현하는 성경의 표현을 따라서 본문을 중심으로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고 한 주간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하늘가족공동체로 세울 뿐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역사를 감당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선적으로 오늘 본문은 살리는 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오늘 본문은 살리는 것을 영이라 말씀을 하는데, 이 본문의 배경을 이해하지 않으면 이 말씀을 이해하는 게 어렵겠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배경을 잠시 설명을 하면, 예수님께서 자신의 살과 피가 참된 양식이고 참된 음료임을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시고 가르치십니다. 본문의 내용이 그런 거예요. 그러시면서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자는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도 그들 안에 거하신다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6장 56절입니다. 읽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어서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처럼 예수님 자신을 먹는 사람도 그러할 것을 말씀하는데, 요한복음 6장 57절 뒷부분입니다. 읽습니다. 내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알기에 이 말씀을 이해합니다. 그죠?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것, 이게 이해가 되어요. 우리가 성찬을 하잖아요. 그죠? 그럴 때도 이해가 되고, 그런데 그 당시에는 오해가 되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자신의 살을 먹으라, 예수님이 자신의 피를 먹으라 하니 이게 식인종도 아니고 오해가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초대교회에 그 문제가 있었습니다. 세상에 교회 가면 사람 살을 먹는데, 교회 가면 세상에 사람 피를 마신대. 이런 오해가 진짜 있었다니까요. 그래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식인종인 줄 알았어요. 지금 제자들은 또 어떻겠습니까? 제자들도 마찬가지 이해가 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어렵다고 말하면서 수근수근수근 하는 거예요. 그때 하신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 다시 읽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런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재밌는 것은 그렇게 설명하고도 이 말씀을 보니까 이게 또 이해가 안 되어요.
자, 그래서 앞부분은 그런다 치고 이 부분 살리는 것을 뭐라 말하는 것이고 영이라는 것이 뭘 이야기하는지를 좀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먼저 살리는 것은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심으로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살리는 것. 그러니까 이 피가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살아나는 거예요. 그 살아나는 건데 어떻게 하면 살아나는가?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음으로써 그 현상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현상은 예수님을 먹고 마심으로 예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결국 뭘까요? 살린다, 우리가 살아간다 라는 것은 제대로 사는 것, 생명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 되는 것이 사는 것인 거예요. 예수님과 하나 되는 것. 내 안에 누가 있다? 예수님이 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를 뭘 꺼내면 이런 게 있는데 이게 예수님의 사랑인 거예요. 이 사랑은 신기하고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에도 여러분이 이 안에서 꺼낼 수 있는 게 뭐야 돼야 되죠? 여러분의 사랑이 아니고 예수님의 사랑이어야 되는 거예요. 이 안에 뭐가 있으니까? 예수님이 있으니까. 자, 다음은 영인데 여기서 영을 살리는 것과 연결해서 이해하다 보니까 영이 살리는 기능을 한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또 이 영을 영혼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앞에 저 말씀을 보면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시간 관계 때문에 다음 기회로 넘기고 오늘은 또 다른 한 부분으로 이 부분을 해석할 수 있는데 이 영이라는 단어는 영적이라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해석은 가시적인 이 땅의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지만 존재하는 영원한 하늘나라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가요? 살리는 것, 사는 것, 생명은요. 그래서 하늘나라에서의 삶을 생명이라고 말씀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사는 것, 살리는 것, 뭐 이런 걸 생각할 때 우리 육신적인 생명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것은 영적인 부분이다라는 거예요. 영혼으로 해석도 되지만 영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또 이 부분에서는 이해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생명이 뭐라고요? 영적인 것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예수님께서 본문에서 왜 이 말씀을 하시는가? 왜 말씀을 하겠습니까? 그렇게 안 사니까, 오해하니까, 육신적으로 생각하니까. 예수님이 생명을 주기 위해서 왔다고 하는데 이들이 뭘 생각하니까요? 세상적인 생각을 하니까 이 말씀을 하지 않겠어요? 그 당시 제자들이 그랬습니다. 생명이라는 삶을 하나님과의 일체에 두기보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 하나님과 일체된 삶, 내 속에 예수가 있는 삶, 그 삶에 두기보다 눈에 보이는 이 땅의 것에 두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이후에 떠나는 제자들이 발생합니다. 아이고 어렵다. 너무 어려워서 나 이 길 못 가겠다 하면서 떠나는 제자들이 나중에 발생을 합니다. 그들이 어떻게 생각을 했는가 하면 생명을 생각할 때 예수님을 세상의 뭐요? 임금, 국가적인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생각한 거예요. 국가적인 이스라엘의 회복이 이들에게는 우선이었던 거예요. 왜요? 그들이 독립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로마의 속국으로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오롯이 뭐이겠습니까? 이스라엘의 독립. 그 독립을 위해서는 국가적인 가시적으로 보이는 국가의 그 독립을 위해서는 예수님이 전면에 기적적으로 나서서 이끌어주길 원하셨던 거예요. 그 회복을 위해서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자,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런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가정과 교회 공동체를 하늘가족 공동체로 세우자고 하니까 이 땅에 제가 이씨, 여러분은 김씨, 뭐 다른 성씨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이 가시적인 자기 씨족적 공동체를 세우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이씨 집안이니까 저만 예를 들게요. 성 다 혹시 성 안 불러줬다고 서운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냥 저거를 예를 들 거예요. 우리 집, 제가 지금 가장으로 있는 우리 집에, 세대주로 있는 우리 집, 세대주로 있는 저 이진철 가정에 이진철의 뭐요? 가정을 세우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이게 가시적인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요, 제한적인 그리고 한시적인 이 땅의 것이 참생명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참생명은 영원하고 불변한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이러한 생명은 영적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나라, 하늘나라는 가시적이지 않기에 보이는 육체와 달리 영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늘나라의 특징을 소개하면서 하늘나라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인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을 조금 전에 제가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의 표현으로 말씀드렸을 때 이희 집안을 세우려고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가풍이 있어요, 목사님. 우리 가풍대로 나는 세울 거예요. 예, 괜찮습니다. 가풍대로 세워야 돼요. 그런데 그 가풍이 말씀 아래에 들어가야 돼요. 말씀이 먼저라고요. 영원한 하늘의 것이 먼저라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그 하늘에서 존재하는 것처럼 우리의 가정과 교회 안에 임하도록 내가 우리의 가풍을 쓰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임하는 역사에 내 가풍이 충돌된다면 내 가풍을 포기해야 돼요. 왜? 그 가풍은 제한적이고 한시적이기 때문에, 때로는 오염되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요. 그런데 교회를 다니면서 하늘가족 공동체를 세우자고 하니까 지금 제자들처럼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습니까? 남자는 에헴 해야 되는 거예요. 물 많이 바뀌었지만 남자는 힘든 일 해야 되는 거예요. 여자가 힘든 일 하면 안 됩니까? 남자는 부드러운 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남자는 부드러운 일 하면 안 됩니까? 남자는 요리하면 안 됩니까? 여자는 돈 벌러 나가면 안 됩니까? 내 가풍적인 걸 생각을 하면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남자는 돈 벌러 가야 되고 여자는 뭐 해야 됩니까? 집에서 설거지 해야 돼요. 그리고 한마디 외쳐줍니다. 들은 이야기가 있어서 우리 마눌님이래. 말만 어디서 차용해 옵니다. 마눌님이 엄청 높은 단어인 거 알죠? 그래서 다른 건 안 하고 입으로만 우리 마눌님하고 마눌님이 아니라 종으로 취급하는 거예요. 그게 성경적이지 않으니까 뭐 하라고요? 수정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가풍이 그럴 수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러기에 하늘가족 공동체는 철저하게 시족 위에 있는 영적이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오늘 제목으로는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합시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내 아이와 내 가정이, 우리 교회가 살아날 수만 있다면 우리는 그 생명을 살리는 일에 올인해야 돼요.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지키려고 한다면요, 어떤 일이 있을 때 나의 뭐요? 모습도, 나의 체면도, 내 환경도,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자존심도 내려놓아야 되는 거예요.
까짓것 우리 가풍이면 어떻습니까? 그것도 내려놔야 돼요. 내 이름 석자도 내 가정의 자녀와 교회가 살 수 있다면 내려놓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요? 생명을 살리는 거라고요. 자, 이제 이렇게 정리된 생명을 예수님은 우리로 생명을 살리는 일을 감당하라고 하는데 어떻게 감당하라고 하는지를 지금껏 제가 설교했던 내용을 딱 가지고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첫째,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해야 되는가? 생명수로 충만해야만 하는 거예요. 이 말씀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죠. 그러나 2019년이 지나고 나서 생명수가 무엇인지 희미해지고 전문 용어로 아리까리해진다 그러대요. 아리까리해지지 않습니까? 그러나 생명수는 우리 석천의 정체성입니다. 여러분이 눈을 뜨든 감았든 떴다 감았다 하는 고등어가 되든 간에, 예? 이건 놓치지 말아야 돼요. 우리 석천의 정체성이 뭔가? 그건 생명수예요. 서울에는 아리수, 석천교회는 <laughs> 생명수예요. 예? 알면 아시잖아. 우리 석천의 이름은요, 예수님과 생명수의 줄임말이에요. 돌석자는 반석이신 예수님을 가리켜서 우리는 돌석자로 부르지 않고 반석석자로 부른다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물숫자, 샘천자는 예수님의 생명수를 의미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석천의 의미는 요한계시록과 에스겔의 말씀처럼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오는 생명수로 강좌편의 가정 공동체와 강우편의 교회 공동체, 그 교회 공동체와 가정 공동체의 생명나무들을 뭐요? 달마다 12가지 열매를 맺도록 하는 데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잎사귀조차도 만국을 치료하는 약재료가 되게 하는데 이 석천의 정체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의미를 둔다라는 겁니다. 에스겔 47장 12절입니다. 읽습니다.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그런 거예요. 우리가 생명수로 충만할 때 우리 가정과 교회 공동체의 나무들을 살릴 수 있는 거예요. 어제, 작년에 우리 생명수로 충만했습니다. 올해도 충만해야 된다고요. 안 그러면 시들어요.
그런 거예요. 우리가 생명수로 충만할 때 우리의 가정과 교회 공동체의 나무를 살릴 수 있고, 그러할 때 그들이 세상을 살려낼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요, 바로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일은 육처럼 물리적인 거리에 있지 않기에 비전으로 품을 수 없습니다. 다른 일반인들은요. 우리의 눈, 이 눈이 이게 보이잖아요. 이 육체처럼 여러분 눈에 보이질 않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비전으로 품을 수 없어요. 가시적이지 않기에 소망할 수 없습니다. 마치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이해되지 않아서 많은 사람이 그래서 떠나는 것처럼요. 요한복음 6장 66절입니다. 읽습니다. 그때 그의 제자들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왜요? 눈에 안 보이거든요. 돈이 아니거든요. 권력이 아니거든요. 내가 <clears throat> 할 수 있는 핸드백이나 여탄 내가 폼 잴 수 있는 좋은 차가 아니거든요. 좋은 시계가 아니거든요. 좋은 외모나 여탄 보이는 어떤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교회를 떠나는 거예요. 이 길을 걷지 않는 거예요. 자기가 생각하는 것은 우리 가정에 돈이 많아서 우리 가정이 높은 사람이 배출되어서 떵떵거리는 건데, 내 자식이 대통령이 되어서 내가 한 자리 <clears throat> 해도 사람들이 아이고 대통령 아버님 오셔서 이러기를 원하는데 그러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소망할 수도 비전을 품을 수도 없는 거예요. 이들은 절대로 살리는 것이 영인 걸 모르는 거예요. 영적인 사실을 모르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이 무언지를 모르는 거예요. 가정과 교회 공동체 안에 하늘가족 공동체를 세운다라는 것이 무엇을 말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한다라는 것이 참 생명인 것을 모르는 거예요. 이 속에 예수가 있다라는 걸 모른다고요. 이 사실은 오롯이 영적으로 깨어있는 그리스도인만이 비전으로 품을 수 있고 그 비전 안에서 믿음으로 소망하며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2020년 그들이 바로 누구라고 명하시는가? 석천이라고 명하시는 거예요. 바로 우리 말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반석이신 예수님으로부터 흘러나온 생명수로 충만해야 돼요. 작년이 표 지나가니까 올해는 아닌 게 아니고요. 그 생명수를 충만한 모습이 기반으로 해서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할 때 우리를 통하여 반드시, 반드시, 다시 말씀드립니다. 반드시 생명이 살아납니다. 우리 가정이 살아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살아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둘째로는 오늘 본문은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이 생명, 바로 제대로 사는 참 생명임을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6장 57절 앞부분입니다. 읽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이 말씀은 예수님의 존재하심의 목적으로 설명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그 보내심의 삶을 사는 것이 예수님으로서 제대로 사는 삶이라는 거예요. 생명이 뭔가? 살아도 산 게 아니고 그런 게 아니고요. 제대로 사는 생명이라는 건 뭔가? 그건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는 거예요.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그 보내심의 목적대로 사는 거예요. 이러한 삶을 우리 교회는 2차적 부르심인 사도적 보내심의 말씀을 연결합니다. 그런 거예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생명은 사도적 보내심에 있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일 수 있는 이유는, 내가 예수로 불릴 수 있는 이유는 내가 아버지 하나님의 보내심 가운데 있을 때, 아, 저분이 예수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아빠야라고 불릴 수 있는 건 뭐죠? 내가 아빠 노릇을 할 때 아니겠어요? 안 그런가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저 아이들에게 보내심을 받은 그 모습으로 살아갈 때 우리 아빠야 라고 할 수 있는 것 아니겠냐고요. 내가 아빠로서의 온전한 삶을 사는 것 아니겠어요? 내가 아빠로 불리지 않는다 치면 어떻겠습니까? 내가 아빠의 생명은 없는 것 아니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모습을 구체적으로 보이셨는데, 예수이기 위해서 그 모습을 보이셨는데 뭘 보이셨을까요? 성육신으로 보이신 거예요. 그냥 나 하나님이야 짠이 아니고요. 가시적인 모습으로 보이신 거예요. 예수의 모습을 보이셨는데 성육신의 가시적인 모습으로 보이셨다고요. 하나님이 사람이 되는 과정을 겪으시면서까지 생명을 살리는 삶을 사셨다고요. 이 성육신을 여러분 한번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그 역사에 나는 사육신하고는 다른 겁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으셨대요. 구장 목사님의 부르는 노래 한번 여러분 트로트 아시죠? 요즘 트로트가 유행하니까 아따 참말인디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대.
이게 성육신이에요. 한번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을 때 행하신 일이 성육신이요. 생명이 살아날 수만 있다면, 예수의 이름이 온전한 생명으로 자리할 수 있다면 성육신의 삶을 사셨다고요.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가 살아날 수만 있다면 내가 뭘 해야 된다? 예수님처럼 성육신의 삶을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자리를 마다하시고 사람의 자리로요. 어마어마한 그 높은 영광의 자리를 마다하시고 사람의 자리로. 누가 살아날 수 있다면 우리가 살아날 수 있다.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살아날 수 있다면 우리는 이 보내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거예요. 목사다. 목사다운 게 뭐예요? 목사로 살아가는 게 뭐예요? 제가 저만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적용하시길 바래요. 목사답게 사는 게 뭐냐고요? 성육신으로서 우리 교회를 살릴 때 우리 목사님 하지 않겠어요? 제가 제 입만 채우고 저 배만 불리면 여러분이 말로는 목사님 하겠지만 저 새끼 안 하겠냐고요. 저에게 말씀드리는 것 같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요. 여러분의 있는 그 위치에 세상 누가 뭐라고 해도 그 위치의 이름은요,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보내실 때 주신 이름이에요. 우리 교회가 살아날 수 있다면 그 모든 걸 포기하고 성육신의 삶을 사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낯선 인자로서의 삶을 자신의 살과 피를 나누어주고 섬기는 삶으로 감당하셨다 하면서 내가 그 섬기는 삶인 살과 피를 통해서 너희와 함께하길 원하고 너희가 살아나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영적이어서 너희가 이해 못할 것 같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석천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석천 가정과 교회 공동체를 하늘가족공동체, 오늘 제목 말씀으로 드리면 우리의 가정과 교회 공동체의 가족들이 생명으로 살아날 수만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처럼 그 보내심에 순종하는 거예요. 아, 나는 아들이라 괜찮아. 나는 아직은 학생이라 괜찮아. 아니요. 먼저 이 말씀 오늘 들은 여러분들, 유튜브를 통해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가정에 보내심을 받은 자예요. 그래야 여러분의 가정이 살아날 수 있다고요.
예수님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같이 우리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교회에서 살 때요. 그러기에 오늘 우리도 예수님처럼 우리의 삶, 사도적 보내심을 위한 성육신의 삶을 살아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 공동체를 살려야 하는 책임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삶을 위해서 예수님은 우리를 홀로 네 혼자 애써봐라가 아니고 누굴 보내셨죠? 성령님을 보내신 거예요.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것처럼 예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 조금 어려운 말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이 사실을 다시 붙잡고 생명을 살리는 사도적 보내심의 삶을 감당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생명을 살리는 사도적 보내심의 사명을 응원하시고 동행하시는 성령님의 노래소리를 들으면서 반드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